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다윗이 죽기 전에 한 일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성전을 짓기 위하여 부지와 자재를 준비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성전에서 봉사할 사람들을 세운 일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에서는 성전의 부지를, 이십이 장에서는 석재, 목재, 철과 놋 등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역대상 이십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성전에서 일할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레위인 가운데서 성전에서 제사를 집전하는 제사장들, 찬송하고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 성전을 경비하고 회계 업무를 맡는 사람들, 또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들을 모두 임명하여 세웠습니다. 자, 성전 건축과 봉사자를 세우는 일, 이 두 가지 일 가운데 어떤 일이 더 중요한 일일까요? 아마 다윗은 첫 번째 일, 즉 성전 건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성전이 예루살렘에 우뚝 서게 되면 온 백성들이 일 년에 세 차례씩 성전을 방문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할 것이고, 하나님은 이 나라를 지켜주어서 세세무궁토록 번성하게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기왕 세웠으니 거기서 봉사할 사람들을 임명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정작 더 중요한 것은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솔로몬 성전이 지어진 후 다윗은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타락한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형식주의에 빠져 제사를 집전하긴 하지만 그 마음이 멀어졌습니다. 찬송하는 사람들도 새로운 악기를 개발하고 노래를 연습했지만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는 않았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이권이 생기고 그것을 얻기 위하여 권력이 개입되어 마치 강도의 소굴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예배하러 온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실망하여 신앙을 잃어버렸습니다. 성전이 저절로 백성들의 신앙을 세우지 못한 것입니다. 사람이 합니다. 솔로몬 성전이 세워진 후 사백여 년이 지났을 때 성전 건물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사람이 중요합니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가운데 성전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포로지에서 과거 자신들이 행하였던 악한 일들을 회개하였습니다. 성전은 비록 없었지만 이들은 함께 모여 예배하였고 노래를 만들었고 말씀을 보존하였으며 번영과 멸망의 역사를 되새기며 자녀들에게 신앙을 가르쳤습니다. 포로지에서의 칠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신앙을 유지하였고 마침내 수만 명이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재건합니다. 조상들이 범하였던 죄를 답습하지 않기 위하여 결심하고 신앙 부흥운동을 주도합니다. 그들이 쓴 성경책이 바로 우리가 읽고 있는 역대상과 역대하입니다. 성전 건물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사실 진짜 성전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도들 개개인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우리 한국교회가 교회 건물에 너무 많은 중요성을 두고 있지 않았었나 생각해 봅니다. 반면 사람들을 올바로 키우고 세우는 일에는 게을렀던 것 같습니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건물을 더럽힐 아이들이 없으면 건물이 깨끗이 유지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건물이 우뚝 솟아 있어도 그 안에 사람이 없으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란 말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위하여 죽으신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게 하소서. 고락을 함께하는 지체들, 우리의 미래인 어린아이들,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굶주리고 비천하고 외로운 사람들, 목자 없는 양처럼 방황하는 사람들, 그들이 주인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